2013년 한 기자가 마이클 조던에게 코비 브라이언트와 르브론 제임스 중 누가 더 위대한 선수인지 물었습니다. 당시 르브론은 평균 27점, 8리바운드, 7어시스트. 코비는 27점, 5리바운드, 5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었죠. 그리고 조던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Kobe or LeBron? In terms of dominance of the game of basketball at this stage, i s LeBron. Championship wise, Kobe burn. And if you had to pick? you know between the two that'd be a tough choice i mean but 5 beats 1 결국 조던은 우승 횟수를 기준으로 코비를 선택한 것이죠 하지만 르브로는이 생각에 동의하지 않았고 2013 올스타 경기를 앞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yeah her yeah her u um, he said he would take kobe uh, over me because you know 6 was 5 rings is better than 1 at the end of the day rings doesn't always define someone's career if that if that's the case then you know i will sit up here and say i will take 르브로는 자신이 더 나은 선수라고 생각했고 우승 개수로 선수 랭킹을 판단하는 건 불공정하다고 봤습니다 반면 코비는 이 발언에 대해 공개적으로 반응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스타 경기에서 행동으로 보여줬죠 그날 그는 올스타전인데도 불구하고 경기 내내 르브론을 집요하게 수비하죠. 풀코트 수비는 물론 스크린 싸움까지 거칠게 부딪히며 아주 진지하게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르브론의 점프슛을 블락한 뒤 한마디를 던지죠. All that talking, all that talking. 물론 르브론의 인터뷰를 겨냥한 거죠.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르브론이 림 근처에서 다시 공격을 시도하자. 비록 파울콜이 선언됐지만 코비가 르브론의 코멘트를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그의 리액션에서 느껴졌습니다. 결국 경기는 코비가 속한 서부팀이 승리했고 한 기자가 그 발언에 대해 묻자 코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선수가 더 위대한지는 누구에게 묻느냐에 따라 답이 다르지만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코비 그리고 그때처럼 치열했던 올스타 경기들 정말 그립네요.